무살볼지가왜 세상에서 제일 빠른지 알아요? 왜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저 김선우 감사하게도 우리 삼성증권 유튜브에서 인사를 자주 드렸고요. 지난해 여의도 한강공원 편부터 인사를 드렸는데 아 초심을 잃었다, 아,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이런 말씀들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이8월의 여름에 반포 한강공원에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 혼자만으로는 또 이게 초심으로 돌아가기가 힘들다 이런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오늘의 특별 게스트 용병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특별 게스트. 빨리 좀 불러주세요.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아, 에너지가 넘치는데요. 우리 김민정 씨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탕탕 삼성 즈커 탕탕 탕 손다. 괜찮니? 네. 선우 타도 선우 타도. 나우 오늘... 왜? 나누 왜? <laughs> 김선우 진행자의 비리를 고발하겠습니다. 내가 뭘? 내가 뭘 했는데? 오늘 탕탕 손다 김선우. <laughs> 혹시 민정 씨 네. 이거 뭔지 아세요? <laughs> 얘네들 일단 생긴 것부터 약간 취향 저격 탱탱했거든요. 이 친구들이 이제 쭈토피아라고. 아, 내가 알고 있는 건 쭈토피아인데? 주주들의 유토피아. 그래서 쭈토피아라 쇼토피아. 그랬거든요. 네. 이 친구들의 의미가 뭔지 알고 있어요? 어떤 거예요? 이 친구 토갱이 친구는 이제 얼마 버니? 아, 얼마 버니? 네, 어, 그 다음에 매수하자. 사장. 어. 사장. 그리고 아. 마법의 주문 아. 오르랑 아. 하라는 의미의 이제 아. 또 쭈투피아 굿즈 친구들이에요. 아. 오늘 그럼 이거 드리는 거예요. 아 비치 타월도 드리고, 이제 아이스크림도 드리고, 기프티콘도 드리고, 우리 시민분들 만나보면서 네. 아, 열정 있게. 아, 갑시다. 하나, 둘, 셋. 열정, 열정, 열정. 아이스크림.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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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어 예. 안녕하세요. 실패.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잠깐만 인터뷰하실 수 있을까요? 저희 네. 이상한 데아니 아이스크림도 드릴게요! 아, 진짜요? 어 성공하셨어요? 야호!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아. 근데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두 분? 24살이요 24살이 아. 아. 어, 대학생들이신가요? <laughs> 네 저는 네. 대학생입니다 네. 어, 네. 어, What's your major? 아 <laughs> 러시안 어, 오 마이 한번 자기소개 러시아어로 부탁드릴게요 어. 안 되잖아 스바시바 스바시바 이거 아닌가요? 러시안 룰렛 좋아하시나요? 아 너무 좋아하죠 네? 혹시 어떤 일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건설회사 오마이갓 oh 혹시 wow. 이 건물을 보고 드시는 생각은? 아 진짜 잘 지었다 아잘 지었다 아 역시 네. 잠실은 여기 잠실 아니에요 반포에요 아 반포야 <laughs> <laughs> 저 근데 질문이 하나 생겼어요 뭔데요 뭔데요 모자가 고가의 제품인데 아, How much? 20만원 정도 그러면 이제 모자를 사기 위해서 내가 뭐 투자를 해본 적이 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다. 아니에요. 차곡차곡 모아서 샀다. 네. 혹시 두분 쭈, 투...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예, 아이고, 죄송합니다. 식사를 어... 방해했네요. 혹시 그 쭈토피아라고 알아요? 쭈토피아요. 쭈토피아라고. 어, 삼성증권이 우리 또 주주들의 유토피아다. 아... 주식 생각 있으시면 우리 삼성증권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laughs> 저희가 쭈토피아 그거 드리고 있거든요. 아 어깨 한번 들려주세요. 야 네. 좋다! 멋지게 모델 푼! 어때요? 뭐 주식 사면 바로 오를 것 같은 그런 맞아요. 기분 들어요? 맞아요. 무조건 놀라요 그냥. <laughs> 내가 오렌 버빈이다. 아머렌 버빈! 저희 퀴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X 퀴즈예요. 국내 주식 시장에서 상승을 뜻하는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그렇다면 미국 주식 시장에서도 상승은 빨간색이다. OX 하나 둘셋 X 둘, 맞춰주셨기 때문에 네. 저희가 오. 커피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이거 살짝 그럴 수 있어. 이거 누가 가지느냐? 가위바위보 한번 하시죠. 예. 네. 네. 아, 네. 아, 재밌다. 네. 야 한강 레크리에이션이야. 자안 내려진 거 가위바위보. 어? 좋아요. 잠깐만요. 어? 친구분? 네. 바꾸십니까? 안 바꾸십니까? 안 바꿔요. 안 바꾸십니까? 어? 네. 자 우리 친구분은 바꾸십니까? 맞아요. 안 바꿔요. 안 바꾸십니까? 어? 네. 친구분이 승리했습니다. 아아 네뭐 지금 예. 보고 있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주신다면 네 삼성증권 화이팅입니다 아 항상 본인의 매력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핫 뜨겁다, 뜨겁다. 아 핫한 아, 뜨겁다. 남자 당신의 매력을 한 마디로 표현한다면 전쿨 cool. hot and cool yeah. yeah. 머리는 뜨겁게 가슴은 차갑게 아닌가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참 차... 암양이 계세요 아 <laughs> 자 저희는 또 새로운 지민 분을 찾아서 또어 가겠습니다 선우가 달린다. 반포한강공원 아드님이랑 놀러 나오셨을까요? 네, 이게 어린이집 방학이어가지고 아. 네 놀러 나왔어요. 음. 우리 친구네 이름이 뭐예요? 김민성. 김민성! 우리 친구는 몇 살이에요? 4살. 4살이에요? 어머, 다 컸네요. 이미 어. 세상을 다 아는 나이에요. 우리 친구는 엄마가 좋아해요? 아빠가 좋아해요? 엄마. <laughs> 오, 아빠가 서운하지 않을까요? 어, 엄마, 아빠 좋아. 네, 엄마랑 한강공원 놀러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엄마랑 맨날 오고 싶어요? 네. 반포로 이사 오셔야 될것 같아요. <웃음> <웃음> 저희 삼성주권에서 나왔는데요. 혹시 간단하게 인터뷰해주시면. 어, 미안해 미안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삼성증권에서 나왔는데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어, 진짜? 아, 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커플이야 어떡해 네. 혹시 음, 두분 음. 얼마나 만나셨어요? 저희 지금 사 년, 아 네. 4일. 장기 연애의 비결이 있다면? 약속을 지킨다. 아, 음. 약속을 약속. 지킨다. 우리 여자 친구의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점 하나. 꼭꼭 네. 꼭 하나만 골라야 되네. 어어잘 네. 넘어간다. <laughs> 아이, 베테랑이네. 이야, 아, 베테랑이네. 야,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저희들에게 아 네. 네. 세 가지 해주세요. 아 <웃음> <웃음> 이거 직감당 잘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여자 친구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 첫 번째. 어. 어 일단 눈이 예쁜 것아요아 눈이 예쁘다. 예. 두 번째? 몸매가 좋고요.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한국말을 잘합니다. 어? 국제 커플이신가요? 네 일본 사람. 예. 네. 아, 어떻게 만나시게 되셨어요? 어. 아 예전에 제가 헬스장에서 일했을 때 네. 같이 어떻게 소개로 해서 데드리프트 하다가 뭐 남자친구의 장점. 눈이 예뻐요. 아 <laughs> 네. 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눈. 목소리가 좋아요. 아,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큰융 몸이 몸이 큰. 우그 여자친구님께서. 오, 오 형님. 그 아니, 배구공, 배구공 그럼 아, 저희 아, 간단하게 50? 퀴즈 하나 풀고 네. 아, 선물 드려보도록 할까요? 미국 주식에는 상한가가 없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입니다모의 작당 <laughs> 들어갑니다. 한국과 그치? 일본 합작 집단 지서. 역니다 <laughs> 역시 똑똑합니다. 맛있게 커피 드시라고 커피 쿠폰 드리고 있거든요. 와, <스> 군요 어, <사실은 웃음> 커피 마시러 가야 <laughs> 진짜? 네. 오, 어, 그러면 나에게 반포 한강공원이란 추억의 장소. 어, 추억의 장소. 만남 초기부터 여기서 함께하셨나요? 어, 니요 오늘도 추억이 계속 추억일 것 같아서. <laughs> 아, 같아서. 아, 추억의 장소. 예, anyway. 예. 네. 여신과의 이 순간도 나는 잊지 맞습니다. 않겠다. 음, 다 행복하세요. 안녕. 선물 드릴게요. <laughs> 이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네, 혹시 어디 사는 누구실까요? 인천사는 찬구라고 합니다. 오 오늘 여기 어떻게 나오셨어요? 그냥 러닝하러 왔어요. 오 어, 그럼 인천에서 여기까지 뛰어오신 거예요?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 드리고 어. 싶은 말씀이 있다면? 신념을 가지고 그냥 끝까지 버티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요. 무사의 아어 볼트가 왜 세상에서 제일 빠른지 알아요? 왜요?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 저희 삼성주권에서 나왔는데요. 너무 네, 아이틀이. 아이틀이. 아 나왔어요. 아, 쌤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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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TI 뭐예요? 근데 아인 건 알아요. 아, 아이시라고요? 네. 이아요 <laughs> 네. 약간 동심을 가지고 계신 것 <laughs> 같아요? 아이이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저는 어른이거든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희 조카가 이제 방학을 맞이해서 <laughs> 음. 저희 집에 놀러 와서 네, 한강에서 그 릴스 러닝 어, 네. 누가 저랑 탕후루 하실래요? 그건 몰라요. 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마음이... 탕후루. 그냥... 아, 뭐야! 아, 뭐야! 아, <laughs> <laughs> 아 이게 몸이 반응하시는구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 조카 덕분에. 네. 어, 아. 네. 혹시 네. 주식 투자 하고 계신가요? 네, 조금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공몇개 정도? 일곱 개 정도, 7개 정도 하고 오 있어요. 오 마이 갓. 아, 이번 연도 수익률. 오 마이 갓 god. 오케이 오케이 있어 그러면 증권사 어디 사용하십니까? <laughs> 아, 어, 저희도 좀 키워주세요. 아, 네. <laughs> 네. <오> <laughs> 네, 네. 저희가 네, 질문도 준비했거든요. 아, 네, 네. 퀴즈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사람의 돈을 모아서 전문가가 대신 투자하는 금융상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번 어. 주식, 이번 펀드, 삼번 배당, 사번 장외 거래. 모르시겠으면 힌트를 요청해 네. 주셔도 되겠습니다. 과연, 과연, 이번 펀드야? 이번 펀드 정답입니다. 정답! 아, 진짜. 마지막으로 나에게 응. 한강공원이란? 새로움이요 새로움이다 나에게 삼성제권이란 내일 만나자 <laughs> 정 씨, 네. 우리 시민분들뿐만 아니라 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하신 다음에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통해서 선물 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희는 갈까요? 저희는 이제 많이 쐈으니까 아, 그치, 그치. 우리도 좀이 한강공원을 즐기러 한번 우리 가보자고. 좀 쏴주자, 그. 우리도 쏘니까 제작진도 우리한테 좀 쏴야 될거 아니야? 이, 어트 부스터를 쏜다. Let's 음. go. 1,189입니다 까마저까마저까마저... 어디 나오셨는데요? 0.766개요? <laughs> 가슴이 벅차 뭐라고 말 못하고